얼마나 많은 도움을.
음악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여기서 나오는 건가?
어, 이 스피커에 대해서 궁금하시다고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이걸 또 제가 설명을 해드려야겠네요.
아니요, 궁금하지 않은데. 그러면 저희가 앱코에서 직접 제품을 보내주신 이 빈티지 감성 넘치는 스피커, 그리고 이 귀여운 민트색 스피커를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귀여운 꼬마도련님, 손 다치시면 안 되니까 이건 제가 해야죠. 다치지 않도록 약속.
어, 좋아.
이 제품을 보시면은 상자 디자인도 뭔가 평범하지 않아요. 열어볼까요? 짠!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은 게 디자인도 뭔가 이렇게 특이하게 나왔어요.
어,
그러면 구성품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 뭔지 모를 아이들, 이 메인 제품이 굉장히 튼튼하게 포장지에 이렇게 쌓여 있고요. 설명서가 여기 같이 들어있네요. 짠!
어, 예쁘다.
오, 실버도 예쁘다.
네,
네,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그쵸.
그러면은 이 제품 앞면부터 먼저 설명 부탁드릴게요.
볼륨을 보면은 걸려있다는 느낌을 받아요. 켜지거든요.
오.
이 모드가 있어요. 이렇게 세 가지 모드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시계 모드는 알람도 설정이 가능해요.
음.
저희가 라디오부터 한번 볼게요.
네.
이 라디오를 먼저 틀어보시기 전에 여기 안테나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 이 안테나 소품 아니에요.
우와, 우와. 우와, 안테나 나오니까 제대로네요.
예, 소품 아니에요.
네.
진짜 작동하는 안테나예요. 여기 보시면 재생 버튼이 있거든요. 이 재생 버튼을 꾹 누르면은 채널을 자동으로 설정을 해줘요.
어.
어, 음질 괜찮죠?
네.
네. 여기 보면은 빨리 감기랑 되감기로 채널을 조정할 수 있어요.
이거 뭔가 이렇게 듣고 있으니까 약간 응답하라 시리즈?
블루투스 모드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 블루투스 모드는 그냥 이렇게 해서는 연결이 안 되고요. 여기 보면은 재생 버튼 있어요. 얘를 꾹 눌러주면은 여기 보면은 위에 블루투스 그 표시가 깜빡깜빡거려요. 제 아이패드로 바로 연결을 할게요.
네. 이걸로 들으니까 더 분위기 좋은 것 같아요.
그쵸? 이 친구가 안에 내장되어 있는 게 다이나믹 드라이버가 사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 특히 앱코가 풀 레인지에 좀 집착하는 성향이 있거든요.
네.
앱코사에서 그 음역대가 되게 풍부해요.
디자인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도 여러 가지 기능이 고려돼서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전면부 살펴봤고요. 후면부도 이야기해드릴 게 많거든요.
네, 보여주세요.
요거를 이렇게 딱 돌리시면은 유에스비 포트, 여기 에스디 카드 슬롯이랑 마이크로 오 핀 단자랑 옥스선 삼 점 오 밀리미터 오디오 단자라고 하죠.
네.
요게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저는 처음 봤을 때 디자인이 너무 예뻐서 약간 비주얼에만 치중된 게 아닐까 생각했는데 기능도 굉장히 다양하고 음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자세한 음질 테스트 해보실까요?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아까부터 귀엽다고 한 작은 스피커, 네, 이 민트색 귀여운 아이를 보려고 하는데요. 얘도 이렇게 선물용으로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쇼핑백처럼 네, 끈도 귀엽게 달려있고 <laughs> 상자를 열어볼게요. 짠! 얘도 이렇게 열면은 어, 너무 예쁘다. 민트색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열면 제품이 이렇게 딱 보이네요. 그럼 구성을 한번 볼까요? 이 본 제품 설명서. 근데 얘는 충전 같은 건 없는 건가요?
아예 있어요. 잘 찾아보세요.
어디요?
좀만 더 잘 찾아보세요.
이게 뭐 보호색인가요?
<laughs> 제가 찾아드릴게요.
없는데? <laughs> 네.
여기.
어, 아, 여기 숨어 있었구나.
네, 감쪽 같죠?
여기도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네요.
네, 얘도 옥스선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마이크로 오 핀 충전 케이블이.
얘도 구성은 굉장히 간단해 보이지만 이렇게 있을 거 다 갖추고 있고요. 얘는 지금 말이 필요가 없어요. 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거 완전 민트 초코 색깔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은 이런 버튼 하나하나 되게 디테일해요. 어, 근데 이거 전원은 어떻게 켜요?
전원 되게 독특한 방법으로 키거든요.
Bluetooth mode.
우와, 돌아가네요, 얘가?
네, 네, 돌아가요.
우와, 이거 완전 디테일하다.
그러면 먼저 전면부부터 살펴볼게요.
다이얼 있죠? 얘가 볼륨 조절이고요.
음.
타공망 비슷하게 뚫려 있는 게 있어요.
네.
여기가 소리를 내뿜는 배출구예요.
아, 여기서 소리가 나오는 건가요?
네, 여기서 소리가 나와요. 여기서도 또 이렇게 소리가 나오게끔 되어 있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 보면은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어요.
네.
블루투스, 에스디 카드, 옥스선 이렇게 모드가 따로 있거든요.
네.
사실 요만한 크기에 세 가지 모드가 지원이 된다는 게 정말 대단한 친구예요. 그리고 여기 뒷면을 보시면은 여기도 에스디 카드, 마이크로 오 핀, 여기 옥스선. 일단은 대충 설명이 다 끝났으니까 들어는 봐야죠, 매니저님.
네, 들어봐야죠, 당연히.
네.
어, 돌아가네?
네.
아, 음악 나오는 동안 계속 돌아가는 거예요?
귀엽죠? 네.
우와!
이게 되게 귀엽죠? 돌아가는 것도 하고 음량도 되게 크고 이 쪼매난 게 무시하면 안 돼요.
네. 괜찮네. 네. 이게 자취하는 사람들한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니면은 작은 카페에서도 진짜 감성 돋고 너무 좋은데요?
맞아요.
이 제품이 음질도 굉장히 괜찮았는데요. 디자인이나 색감은 말할 필요도 없는 것 같아요. 선물용으로 두 가지 제품 다 추천드려요. 그러면 매니저님은 이거 두 개 중에 구입을 하신다면 어떤 제품을 선택하실 거예요?
아, 너무 어려운 질문인데요. 저라면 그냥 둘 다 살래요.
아, 둘 다요? 어, 우문현답이네요.
네. 네.
<laughs> 네, 요즘 밖에 나가기는 조금 어려운 상황인데요. 이 두 가지 제품 챙기셔서 집에서 홈파티 즐기시고 음악 감상도 하시고 빈티지한 그런 감성도 느껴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를 진행할 수 있게 해주신 앱코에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제품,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꽁트 같은 더 다양한 시도와 함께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좀 길게 따요. 좀 길게 따고.
그럼 저 계속 혼자 얘기하고
지금은 더 이상 볼 수가 없는 게
안 궁금하다니까요?
상당히 좋고.
집에 가야겠다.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아, 지금 몇 시냐고요? 바로 이 손목시계에 대해 설명 괜찮아요? 어떻게, 뭐, 뭐, 뭐예요? 못 봤어요.
아니, 치마에 걸려 넘어지지.
괜찮아요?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